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이제 고등학생 정도 나이면 누구나 정당에 가입할 수 있다. 국회가 정당에 가입할 수 있는 나이를 현재 만 십팔 세에서 만 십육 세로 낮추는 내용의 정당법 개정안을 지난 십일 일 의결했습니다.
네, 지난해 국회의원 선거와 지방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나이를 만 십팔 세로 낮춘 데 이은 후속 조치인데요. 총선이나 지방선거에서 공천을 받기 위해선 그 이전에 당원에 가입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를 두고는 여러 말들이 나옵니다. 이제는 교실에서도 정치 싸움이 벌어지는 것 아니냐는 걱정과 또 청소년에게 정치 참여 기회를 주는 건 당연하다는 목소리가 교차하는 건데요.
네, 미국이나 유럽 등 다른 나라의 사례를 보면요. 법적으로 정당 가입 연령을 제한하는 곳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올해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 등이 잇따라 치러지게 되는데요. 정당 가입 연령을 낮춘 조치, 과연 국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높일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의정부시가 장암동 하수처리장을 재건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건축에 드는 비용은 전액 민간 투자로 조달할 계획인데 헬로티비 취재 결과 이 처리장은 지난해 안전 B등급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재건축 필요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경기 북부 지역 발전을 위해 경기도를 남부와 북도로 나누어야 한다는 경기 분도론, 경기도민의 오십팔 퍼센트가 이 분도론에 찬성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양주시가 시민들의 세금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사 기 마을세무사 여섯 명을 위촉했습니다. 마을세무사는 세무상담을 받기 어려운 주민에게 무료로 세무상담을 해줄 예정입니다.
의정부시가 지역 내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칠억여 원을 투입합니다. 이는 이번 일자리 사업을 통해 청년 스물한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의정부시가 장암동 하수처리장을 재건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처리장이 낡아서 보수를 하는 것보다 다시 짓는 게 낫다고 판단한 건데요. 재건축에 드는 비용은 전액 민간 투자로 조달할 계획입니다.
네, 이를 두고 지역 정치권과 시민단체에서는 과연 거액의 돈을 들여 다시 지을 필요가 있느냐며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이지훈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의정부시 공공하수처리장입니다. 생활하수와 공장 폐수 등을 정화해 하천으로 흘려보내는 곳입니다. 총 세 개 처리장에서 하루 이십만 톤을 정화합니다. 의정부시는 이 시설이 오래돼 낡았다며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상 비용은 이천오백억 원. 의정부시는 이 비용 전액을 민간 사업자로부터 조달할 계획입니다.
때 환경부에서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조사 연구했을 때 재건축이 타당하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의정부시가 재건축 결정 판단 근거로 삼은 환경부 보고서입니다. 의정부 하수처리시설 일 단계 성능평가 결과 구조물 평가와 처리 능력 평가에서 C등급을 받았습니다. 환경부는 보고서에서 의정부 하수처리시설이 삼십 년 이상 돼 자산의 수명을 일컫는 내용연수 평가 점수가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환경부 내용연수 평가 기준입니다. 이십오 년 미만부터 삼십 년 초과까지 단계별로 배점이 주어지는데 의정부 하수처리시설은 내용연수 삼십삼 년으로 영 점을 받았습니다. 정확한 평가였을까? 의정부 하수처리장은 총 세 개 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제가 있는 일 처리장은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만들어졌습니다. 환경부 조사 시점인 이천십구 년 당시 경관연수가 삼십삼 년으로 측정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설만 놓고 보면 삼십 년 이상 된 노후 시설이라는 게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삼 처리장의 경우 사정이 좀 다른데요. 여기는 이 처리장의 경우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만들어져 이십오 년 된 시설입니다. 삼 처리장은 이보다 더 훨씬 늦게 만들어졌습니다. 삼 처리장은 이천삼 년도에 만들어져 십칠 년 된 시설입니다. 그런데다가 이 세 개 처리 시설 모두 이천구 년도에 처리 공법을 고도화했습니다. 때문에 의정부 하수 처리장이 노후된 게 맞냐는 말이 나옵니다.
지금 요 환경부 연구보고서에서는 예, 삼십 년 이상 된 처리 시설로 모든 점수가 아, 배정이 됐어요. 그래.
삼십 년 이상 된 건 지금 일 처리장밖에
예, 일 처리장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처리장, 삼 처리장이 아예 빠진 지금 상황이죠.
이들 처리장에서 방류되는 수질을 확인해봤습니다. 비오디 수치, 즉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의 경우 일 처리장은 지난 일 년간 환경 기준치를 넘긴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 삼 처리장에선 이월과 삼월, 십일월 외엔 모두 기준치 이하였습니다.
그 사업을 시작할 때 이제 명분은 강화된 방류수 수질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그 사유를 많이 드는데, 수질 기준을 그 만족시킬 수 있다면 굳이 그 이유가 되진 않는 거죠.
환경부 보고서를 들여다봤습니다.
제, 제 서류가 아니고 이 서류에 있는 겁니다.
이번 성능평가 분석은 지자체에서 제공한 자료를 기반으로 검토한 것으로 참조용일 뿐이며 정밀 안전 진단을 해봐야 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그 용역에서 말씀하신 의정부 거를 개정 그 다시 부시고 다시 져라, 뭐 다시 짓지 마라, 이거에 대한 판단을 해준 용역이 아니에요.
재건축에 타당한 명분은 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정밀 안전진단 결과는 어땠을까? 의정부시 관계부서는 기자에게 보낸 서면 답변을 통해 지난해 일월 정밀 안전진단 결과 공공하수처리 시설을 현대화하는 방향과 동일한 결과가 도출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실제 진단 결과는 이와 정반대였습니다. 헬로티비가 단독 입수한 안전진단 보고서입니다.
일, 이, 삼 처리장 각각에 대한 안전진단 등급을 매겼습니다. 먼저 일 처리장, 토목 구조물과 건축 구조물, 기전 설비 모두 B등급을 받았습니다. 시설물별 구조 안전상 주요 부위의 중대 결함은 없다고 쓰여 있습니다. 시설물 일부에서 손상과 결함이 있지만 보수 조치가 시행된다면 사용에 문제가 없다고 진단합니다. 이 처리장도 B등급을 받았습니다. 보조 부재에 경미한 결함이 있으나 기능 발휘에는 지장이 없고 내구성 증진을 위해 일부 보수가 필요하다고 진단합니다. 삼 처리장 역시 B등급을 받았습니다. 일, 이 처리장과 마찬가지로 내구성 증진을 위해 일부 보수가 필요한 상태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수 처리장 재건축이 타당한 것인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하수 처리 담당 부서에서 이 년에 한 번씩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예. 제가 알기로는 B가 계속 나왔고 재건축 대상인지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의정부시는 지난 이천십오 년까지만 해도 전면 재건축이 아닌 단계적 보수를 추진했습니다. 일 처리장은 이천이십 년, 이 처리장은 이천이십오 년, 삼 처리장은 이천삼십 년, 이런 일정에 따라 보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전면 재건축으로 바뀝니다. 일부 야당 인사들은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봅니다.
불과 삼 년 사이에 어, 그런 계획을 다 없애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완전 재건설로 했다는 것은 민간에서 어, 제안이 들어왔고 시가 그것을 아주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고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의정부시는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환경부의 방류 수질 기준이 강화됐기 때문에 이에 맞춰 하수 처리장을 전면 재건축하는 것으로 계획을 수정했다는 겁니다. 또 계획이 바뀌는 과정에 민간업자의 입김은 없었다며 재건축 결정 이후인 이천십구 년 구월 민간 투자 제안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
양주시가 시민들의 세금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사 기 마을세무사 여섯 명을 위촉했습니다. 마을세무사는 취약계층, 영세사업자, 농어촌 주민, 전통시장 상인 등 세금 관련 고민이 있어도 경제적 이유 등으로 세무 상담을 받기 어려운 주민에게 무료로 세무 상담을 제공하는 제도인데요. 이들 세무사는 내년 십이월까지 이 년 동안 국세와 지방세 관련 상담을 무료로 지원합니다. 의정부시가 지역 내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칠억여 원을 투입합니다. 시는 지역 혁신형 청년 일자리 열다섯 명, 사회적 경제 청년 인턴십 여섯 명 등 모두 스물한 명의 청년을 선발할 예정이며 총 칠억 육천사백만 원의 사업비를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십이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참여 기업을 모집하고 오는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구일까지 사업에 참여할 청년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내에 거주하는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미취업 청년이 대상입니다.
경기 북부 지역은 접경 지역이라는 특수성과 각종 규제로 남부에 비해 발전이 더딘 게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경기도를 남도와 북도로 분도해야 한다는 주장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정치권에서는 이해득실 등으로 찬반 여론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기도민들은 이 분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기 북부 인구는 지난해 기준 삼백구십일만 명으로 전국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세 번째로 많습니다. 하지만 각종 규제로 남부에 비해 발전이 더딘 데다 행정 서비스마저 열악해 주민들의 불편이 이어져 왔습니다. 때문에 경기북도 설치로 독립적인 행정 주체가 되면 효율적인 행정 시스템으로 주민 편의는 물론 지역 발전을 앞당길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돼 왔습니다.
경기도는 또 국가 차원에서는 이 수도권이라는 이름으로 더 이상 과밀화되는 것을 이제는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북부 지역도 따로 떼어내서 이 분도를 하고 그 접경 지역에 맞는 발전 전략을 좀 이제는 수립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는데.
그렇다면 경기도 분도에 대한 경기도민들의 생각은 어떨까? 만 십팔 세 이상 경기도민 이천 명을 대상으로 경기도 분도에 대해 물어봤더니 사십사 점 육 퍼센트가 경기 북도 신설에 찬성했습니다. 분도를 반대한 응답률은 삼십칠 점 삼 퍼센트로 찬성보다 칠 퍼센트가량 낮았습니다. 모른다는 답변은 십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경기 북부 주민들에게 따로 물어봤더니 경기 북부 열한 개 시군 주민의 경우 찬성률은 오십팔 점 사 퍼센트로 반대 이십팔 점 팔 퍼센트보다 두 배가량 높았습니다. 경기도민 전체와 비교해서는 십사 퍼센트가량 찬성률이 높았습니다. 특히 경기 북부 가운데 의정부와 양주, 포천과 동두천, 연천 등 북부 내륙 지역은 찬성 응답이 육십칠 점 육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높게 조사됐습니다. 또 이들 중 육십오 점 이 퍼센트는 경기 분도에 대한 남부와 북부 간 차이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경기 북도를 신설해야 하는 이유로는 경기 남부 균형 발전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경기도 전체 경쟁력 상승 이십이 점 팔 퍼센트, 경기 북부 행정 서비스 향상 십육 퍼센트, 경기 북부 규제 완화 십 점 칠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경기도 분도를 위한 관련 법안이 발의돼 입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정치적 셈법 때문에 법률 제정까지는 여전히 험난한 여정이 예상됩니다. 한편 이번 조사는 더불어민주당 김민철 의원실이 리얼미터에 의뢰해 지난달 십일일부터 사일간 에이아르에스로 진행됐으며 표본오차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수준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경기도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천육백이십구 명 발생했습니다. 전날보다 오백십사 명이 증가한 건데요. 시군별로는 주한미군 확진자 증가로 평택시가 사백오십 명을 기록했고 의정부 예순두 명, 포천 스물두 명, 양주 열여섯 명, 동두천 열네 명, 연천 여섯 명 등입니다. 도내 의료기관 병상 가동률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 전날보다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내려갔으며 중증 환자 병상 가동률도 사십일 점 팔 퍼센트로 전날보다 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생활치료센터 열한 곳의 가동률은 오십사 점 팔 퍼센트로 전날보다 소폭 올랐습니다. 경기 지역 십이월 구직자 수가 전월 대비 사십구만여 명 증가하면서 열 달째 상승했습니다. 경인지방통계청이 발표한 고용 동향을 보면 십이월 취업자 수는 칠백삼십이만 구천여 명으로 전년 동월 대비 사십구만 칠천 명이 늘어 칠 점 삼 퍼센트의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지난해 삼월 이후 십 개월 연속 상승한 건데요. 직종별로는 도소매와 숙박음식업이 만 삼천여 명 늘었고 사업과 개인 공공서비스가 삼십만 명, 전기, 운수, 통신, 금융이 십일만 이천여 명 증가했습니다. 직업별로는 기계 조작과 단순 종사자가 이십삼만 사천여 명으로 가장 많고 관리자, 전문가 십만 육천여 명, 사무종사자 육만 칠천여 명이 늘어났습니다. 연천군이 다음 달 삼 일까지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받습니다. 연납은 자동차세 연세액을 일월 달에 신고하고 납부할 경우 약 구 점 일 퍼센트를 공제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지난해 연납했거나 미리 신청한 차량 소유자는 약 구 점 일 퍼센트 공제된 자동차세 연납 납부서를 발송했으며 차량을 신규로 취득하거나 올해 처음 연납을 희망하는 납세자는 신청을 다시 해야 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